없어졌어.
아, 다행이다. 아이고, 이제 한숨 쉬어야지.
소리가 안 들려.
아니, 왜 화면이.
소리, 테레비 소리가 안 들려. 어, 저기 타 쳤는데
어, 어떡해.
테레비 소리 갑자기 안 들려.
소리가 안 들려.
웬일이야, 웬일. 소리 안
비디오로 틀어준다 그랬어. 아까 비디오로 틀어준다고 지금 따로 바꾸는 것 같아.
아, 왜 말이 안 들려.
말이 안 들려.
아,
아,
화면도 안 나와, 지금.
는 나오는데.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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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뷰를 한 것 같은데.
왜
아, 지금도 나오는데 왜 말이 안 들려?
시간에 왜 녹음이 안 나와? 녹음.
아, 제일 중요할 때.
그러니까요.
기껏 있다가.
Oh my god. 소리 안 들려. 뭐야?
야, 이거, 이거, 이거.
귀여워.
Yeah, that's right. And we got you the good one.
뭐야 이거 monkey cream? What is monkey cream?
That's for Kaden.
Huh?
We got you some good.
어떡해.
왜 말소리가 안 나냐고.
아, 왜 제일 잘 나오더니 왜, 왜 또 바꿨대야.
아, 짜증나네.
그냥 주지.
아우 귀여워. 화면만 봐도 귀여워요.
그러니까요.
저봐 막 어쩔 줄을 몰라 또. 아, 됐네 됐네 됐네. 어.
일단 뭐 탄다니까.
벌써.
자,
야, 이찬원 최우수상!
어?
이거 이거 이거
뭐 한다고?
음.
이게
연예대상 배우, 배- 저기.
이 구만.
우수상.
단독으로 주지.
맞아. 탄 거 맞지?
응.
탔어, 탔어.
음, 맞아.
어,
Oh my 소리 좀
탔어, 탔어.
안 나.
주시지.
아니, 갑자기 소리가 안 나.
왜 소리를 켜가지고.
아, 미치겠네.
강릉님 소리 좀 들려주게 해주세요.
와, 아까 내내 나더니 왜 지금 안 나?
네?
편스토랑 불후의 명곡 그리고 옥탑방의 문제.
소리 up, up, up.
감사합니다.
어, 오케이.
에서만 세 개의 프로그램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렸습니다. 사실 뭐 제가 잘해서 받은 상이라기보다는 저희 정말 훌륭한 제작진분들께서 멋지게 만들어준 네, 또, 어, 올해 또 다작을 했다는 이유로 이렇게 또 큰 상 주신 것 같고 또 내년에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프로그램 하나가 기획이 돼서 론칭이 되고 방영이 되기까지에는 그리고 또 한 회차 한 회차 방송이 나가기까지에는 정말 수많은 제작진분들의 노고가 뒤따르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편스토랑의 우리 박덕선 피디님, 이유민 피디님, 그리고 예림 작가님, 백순영 작가님, 그리고 불후의 명곡의 우리 박민정 씨피님, 그리고 김지은 작가님 너무 감사드리고 옥탑방의 문제아들 이세희 씨피님, 모호설 작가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프로그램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감사한 분들도 너무 많고요. 저희 티엔 회사 식구들, 우리 노진영 대표님, 그리고 강주분 대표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저희 가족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이 자리에 정말 많이 와주신 저 사랑하는 우리 팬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십오 년, 십육 년 전 이곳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제 방송이 처음 시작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을 시작으로 정말 십수 년 동안 이 방송인, 예능인, 그리고 연예인이라는 꿈을 꾸어오다가 이렇게 케이비에스의 아들로서 프로그램을 무려 세 개나 하면서 참 값진 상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욱더, 어, 케이비에스를 통해서 건전한 웃음, 그리고 유쾌한 재미, 그리고 뜨거운 감동 전해드릴 수 있는 방송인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우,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고 이천이십사 년 고맙습니다.
어, 말도 잘해.
아, 말도 잘했던.
아, 제이슨.
이천이십삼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리얼리티 부문 최우수상 수상자는, 아, 저 못하겠어요.
아니, 해요.
아, 누나가요. 내가 못하겠어요. 네. 너무 떨려.
어? 네, 수상자는요. 신상 출시 편수랑의 이찬원 씨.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